<laughs> 피해주는 거야?
성공 실현하겠습니다.
오케이. 봤어, 됐어. 포테이토교 10계명 1. 스트레스를 받지 마라. 2. 세상을 이롭게 하라. 3. 얘기해야지. 욕망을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실천하며 살라. 4. 다른 종교를 배척하지 말라. 5. 나는 모든 자에게 안 보임으로 믿는 건 자유다. <laughs> 6. 강압적 포교를 하지 말라. 7. 헌금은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자. 8. 감자를 먹으며 신에게 감사함을 전하자. 9. 감자를 키우며 신에게 감사함을 전하자. 10. 감자를 사랑하라. 오, 이거 멋진 말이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렇게 감자는 아닌데 하여튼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 제품들이 뭐 감자 충격 진짜 계신 아무튼 간에 포테이토 털 감자 인형 있고, 요거는 털이 자란 감자. 귀엽네. 티가 있습니다. 티가 있고, 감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티 있습니다. 감자 교인들은 다 입어야 되는 티. 무조건 입어야 되는 티. <laughs> 포테이토 교하니까 모르잖아. 감자교 이렇게 해야지. 포테이토, 그럼 영어로 교하면 뭐야? Religion. Potato kingdom. 왕국. 그 말이 더 낫겠다. Potato kingdom. 상호 바꾸세요.